자, 우리가 팔 과 listen and speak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팔 과. 자, excuse me, what's this? What's this? 실례합니다. 이게 뭐죠? 자, 여기 보세요. I've never seen any food like this. 자, 우리가 칠 과에서요. 어떤 문법이 나오죠? 은지야, 여기 봐야지. 칠 과 문법은 현재 완료가 나왔죠. 현재 완료가 나왔죠. 우리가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것은 언제부터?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요 기간 동안 발생한 것, 그 기간 안에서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내가 결코, never, 내가 결코 어디 언제부터? 옛날부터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 이거는 경험을 나타내죠. never. never는 경험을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현재 완료 용법은 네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never 있으면 경험. 이때까지 나는 결코 어떤 음식도 먹어본 적이 없어. 이와 같은 걸. 우리가 any는 여기는 지금 some을 쓰지 못하고 any를 쓰는데요. 그 이유는 부정문에서는 some을 쓰는 것이 아니라 any를 쓰거든요. 자, 필기를 하면서 따라올게요. 자, 그리고 이때 그 like는 전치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명사류, 여기는 this라고 하는 대명사가 왔지만 항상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류를 쓴다는 겁니다. Oh, it's 떡. 자, 이건 뭐다? 떡이야. 한국의 디저트인, 디저트인 떡이에요. 이거는 나란히 놓여서 같은 걸 설명하고 있는 관계. 무슨 관계죠? 동격의 관계입니다. Is it okay to try some? 내가 약간 먹어봐도 될까요? 자, 사실 얘는 의문문이죠. 의문문에는 원래는 any를 쓰게 되어 있어요. 근데 some이 왔죠? 우리가 some을 쓰는 것 중에는 긍정문을 쓰고요. 그 다음에 원래 의문문은 any를 쓰는데 예외적인 의문문은 some을 써요. 자, 어떤 예외적인 의문문이냐면 권유 의문문. 좀 먹어볼래? Would you like some? 권유 의문문이나 긍정의 대답이 예상되는 의문문이에요. 자, 지금 야, 이게 떡이야 이렇게 내놨는데 그러면 얘가 묻는 말이 내가 좀 먹어봐도 될까? 그럼 먹지 마 이러겠냐고. 당연히 먹어봐. Go ahead. 그렇게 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긍정의 대답이 예상되는 의문문으로 볼 수가 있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some이 왔, 의문문이 왔으나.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먼저 또 살펴볼 것은 Is it okay? 괜찮겠니? 여태 it은 뭐예요? 가짜 주어고요. 뒤에 to 부정사가 진짜 주어죠. 먹어봐도 될까? 먹어보는 것은 괜찮니? 자, 요거랑 같은 표현이 뭐가 있느냐?
상대방한테 허락을 구하죠. 허락을 구하죠. 그래서 뭘 쓸 수 있어요? May I try some? 그 다음에 또 Can I try some? 그 다음에 Do you mind? Do you mind if I try some? 내가 좀 먹어봐도 될까? 그 다음 또 하나는 I wonder, 궁금해. I wonder. 뭐가 궁금하냐? If, 뭐뭐인지 아닌지. I can try some. 내가 좀 먹어봐도 될지 궁금해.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조심해야 될 답변이 하나 있어요. 지금 여기까지 mind를 제외하고는, 얘들아, mind를 제외하고는 이거에 대한 대답이 sure이에요. Sure, of, of course, 물론이야. 그 다음에 certainly, 그럼. 그 다음 problem, no problem, 문제 없어. 그렇게 해. 그렇게 먹어. 뭐 이렇게 쓴다고요. 근데 이건 거절은, 자, 거절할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거절한다고 치면 I'm sorry, but I can't. 또 또는 I'm afraid, but I can't. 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거절의 표현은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하면 mind의 대답이에요. mind에 대한 대답이에요. 자, 우리가 mind라는 단어는 이 뜻 자체가 명사 말고 동사로 써요. 동사로서 mind가 무슨 뜻일까요? 동사로서 mind는 꺼리다라는 뜻이에요. 꺼리다. 그래서 내가 좀 먹는 거 너 꺼려? 이런 의미라고. 의미 자체는 좀 먹어도 되니? 이렇게 묻고 있지만 사실 그 속뜻은 내가 먹는 거 너 꺼리냐? 이거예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긍정의 대답을 해야 돼요. 먹어, 먹어, 먹어. 이런 대답이라면 대답을 뭘 할 거냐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of course, certainly, sure 이렇게 썼는데 mind로 질문한다면 얘는 긍정의 대답이 사실은 뭐가 되냐면 mind 때문에 of course 다음에 not을 써야 돼요. 왜요? 물론 꺼리지 않아! 이게 긍정의 대답이거든요. mind가 있으면 긍정의 대답이 뭐라고요? not이 들어가줘야 돼. 물론 안 꺼려. 먹어, 먹어, 먹어. Go ahead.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사실 대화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 나오는 부분이에요. mind 다음에 대답, 대답은 긍정의 대답은 not이 붙는다는 거예요. 자, 그것을 기억을 하시고요. Excuse me. 또 대화가 나옵니다. Is it okay to sit over there? 자, 괜찮아요? 가짜죠? 진짜죠? 저쪽에 좀 앉아도 될까요?
이거대로 한 다음에 같이 연습해볼까요? 여기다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자, 같이 해볼까요? 시작. May I sit over there? 그 다음 Can I sit over there? 그 다음에 Do you mind if I sit over there? I wonder if I sit over there. 같은 표현. You mean, 너 말은 on the grass? 너 말은 저 잔디 말하는 거야? 이거야. 잔디 앉겠다고? 생략된 거죠, 지금 앞에. 잔디 앉겠다고? 잔디. 우리가 뭐뭐 위에, 뭐뭐 위에라는 뜻 on을 썼죠. Yes, is it alright? 그거 괜찮아요? I'm sorry, but 자, 이건 거절이 나왔죠, 지금. 야, 안 돼. 안 돼. I'm afraid not. I'm afraid, but blah blah 이렇게 나오는 거죠? Sitting on the grass is not allowed. 자, 여기 지금 동사예요. 그러면 동사 앞은 무슨 자리가 된다? 주어 자리가 되죠. 그러면 주어 자리 나온 ing는 뭐가 되는 거죠? 동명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잔디 위에 앉는 것은 허락되지 않아. 자, allow의 뜻이 뭔가요? 허락하다죠. 그럼 무엇을이 반드시 필요한데 무엇을이 없죠? 자, 목적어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데 없다는 것은 얘는 무슨 태를 써야 된다? 수동태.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피피형이 된 거예요. 허락이 안 되는데. 오케이, I understand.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Excuse me, what's this? 이게 뭐죠? It looks interesting. 그것은 흥미로워 보이는데요. 우리가 look이 무슨 동사죠? 이 형식에 쓰인 look은 감각 동사입니다. 그래서 바로 뒤는 주어, 동사, 보어, 주격 보어가 와줘야 돼요. 그래서 보어 자리다 보니까 흥미롭게 보이는데요. 야, 그거 흥미롭게 보이는데요. 흥미롭게를 해도 그닥 어색한 것처럼 들리진 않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다 엘와이가 붙어서 와도 틀린 줄 몰라. 흥미롭게 들리네? 보이네? 절대 안 돼요. 왜? 보어 자리는 필수 성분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생략해도 되는 부사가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기는 형용사가 와야 되고요. 근데 여기에 지금 형용사의 일종인 뭐가 왔냐면 분사가 왔어요. 분사가. 동사를 형용사로 만든 거 분사가 있죠. 근데 문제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 거예요? 두 가지가 있는 거죠. 뭐랑 뭐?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자리가 지금 주격 보어 자리잖아요. 그럼 누구와의 관계를 보고? 주어와의 관계를 보고 행동을 가하는 주체라면, 능동의 관계라면 현재 분사를 쓸 거고, 주어가 당하는 주체라고 한다면 수동이 될 거예요. 근데 사물은 흥미를 주는 거야, 받는 거야? 주는 거니까 능동에 아이엔지가 왔죠. 그래서 이디를 쓰면 틀린다고요.
자, 그 다음. 아, 그거 재밌게 보이는데. Oh, that's a 해금. 그거 해금이야. 해금이야. 해금이란 뭐냐? A traditional Korean musical instrument. 전통적인 한국의 음악 악기야. 쌤 해금이라고 하면 조금 생각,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가 쌤 아는 분이 해금을 전공한 거야. 근데 이분이 대학을, 어, 고등학교를 친구 따라서 그 친구가 예술고등학교 쪽이었는데 선생님 이름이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는데 자기 친구가 그, 대, 그 학교를 시험을 치러 가는데 자기 따라간 거야. 그래가지고 해금을 좀 배웠었나 봐. 자기도 그냥 원서를 써봤대 그냥. 자기가 붙었어. 친구는 떨어지고. 근데, 이, 근데 되게 웃긴 거는 이 사람이 그 당시에 저기 어디죠? 은행사거리 있는 저 지역이 중
충북? 중동?
저기 저쪽
충남?
중랑 말고 노원구. 오케이, 노원구. 노원구 쪽이 집인데 학교가 엄청 먼 거야. 그래서 스쿨버스를 타고 학교를 다녀야 되는데 스쿨버스를 학교를 타고 다니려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야 된대요. 자기는 가고 싶었던 학교가 아니잖아. 그래가지고 그 스쿨버스를 타게 타면 중학 고등학교 일 학년이면 또 엄청 빽빽하게 서서 가야 된대. 왜냐면 선배들이 타는데 자기가 앉아있으면 안 되잖아. 근데 되게 연약한 여성이야. 그러니까 제가 몇, 몇, 몇 달 다니다가 자기 도저히 못 다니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그, 그, 자, 그거 주- 전학 갔죠. 특성화고등학교 전학 갔더라고요.
아, 자세가 안 나.
근데 그분은 지금 사십 대 초반이야.
아,
어, 사십 초반이 너무 웃기잖아. 자기 친구 따라가서 가서 시험 쳐가지고 합격했는데 새벽에 하, 스쿨버스를 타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그만뒀다. 그 해금 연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금 쪽으로 되게 조예가 깊다고는 하더라고. 재능이 있는데 자기가 도저히 새벽에 일어나서 학교를 다닐 수가 없다. 어, 대단했죠. <laughs> 해금이에요. 전통적인 한국의 음악 악기예요. Is it okay to play? 자, 그럼 아까 했던 표현을 다시 한번 해볼까요? Is it okay to play? 시작. Can I play it? 또 May I play it? 또 Do you mind if I play it? 그 다음에 I wonder if I play it.
Can can 써도 되는?
어, can 써도 되죠? 할 수 있어요? 그죠? 어, I'm sorry, but it's only for display. 미안하지만 그건 전시용이야. 전시를 위한, 위한, 디스플레이만을 위한 거예요. Playing it is not allowed. 자, is가 동사, is가. 그럼 여기 앞에 있는 요 주어는 바로 동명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interesting과 이 playing의 ing는 출신 성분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원래 현재 분사랑 동명사를 구분하는 거. 나머지 넷과 쓰임이 다른 하나를 고르세요.
지금 나오고 그러거든요. 굉장히 쉽다고요. 동명사는 말 그대로 동사가 뭐가 된 거예요?
명사.
명사가 된 거죠. 그럼 명사가 무슨 자리 와요? 주목 보어 자리 오겠죠? 그럼 주목 보어 자리 나온 ing는 동명사. 그 다음에 현재 분사는 어떤 역할을 한다고요? 형용사의 역할이야. 형용사가 무슨 역할 하나요? 명사를 수식하고 무슨 자리 와요? 보어 자리 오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구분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면 되고요. I see. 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지금 계속해서 지금 여기는 어떤 대화법이 나오냐면 is it okay가 나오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겠니? 이런 얘기인데, 자, excuse me, is it okay to take pictures here? 사진을 찍다 할 때 동사를 뭘 쓰나요? Take를 쓰죠. 여기서 내가 사진 좀 찍어도 될까요? Yes, it's alright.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How about ing? 자, about의 품사가 전치사기 때문에 지금 여기 뭐가 나온 거예요? 동명사가 나온 거죠. 그래서 플래시 사용해도 될까요? 자, 우리가 how about 저번에 중간고사 때도 나왔었잖아요? 같은 표현이 뭐가 있었죠? What about ing? Why don't we? 동사 원형 What you say to가 전치사, 그 뒤에는 ing. Let's 동사 원형 shall we 동사 원형. 이것들이 다 제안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제안. 그래서 플래시를 사용해도 될까요? 그랬더니 I'm afraid not. I'm afraid not. 어, 안 되는데 나왔죠. 안 되는데. Using a flash is not allowed here. 자, 지금 여기도 동사가 있어요. 이게 주어 자리잖아요? 주어 자리 쓰인 ing가 뭐라고요? 동명사입니다. 플래시를 사용하는 것. 그리고 동명사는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을 하죠. 여기서는 허락이 되지 않는데요. 여기서는 허락이 되지 않아요. Oh, I see. Thank you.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표현.
Excuse me. 실례합니다. But is it okay to try on this 한복? 자, try on 동그라미 쳐볼까요? Try on의 뜻이 뭐다? Try on은 시험 삼아 입어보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제가 이 한복을 좀 시험 삼아 입어봐도 될까요? 자, it은 가주어라고 했어요. 뒤에 to부정사가 진짜 주어고요. 그리고 이 this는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지시 형용사입니다. Sure, sure, of course, certainly, no problem. Go ahead. 어, 그러세요. The fitting room, fitting room은 저쪽에 있어요. Thanks. Wait a minute. 잠시만요. That's also very pretty. 어, 그거 되게 예쁜데요? Oh, the little hat over there. 저쪽에 있는 작은 모자는요? Yes, what is it? 그게 뭐죠? It's a 쪽두리. 쪽두리에! 동격의 관계죠, 동격. 나란히 놓여서 같은 걸 설명하고 있는 관계, 동격이요. 전통적인, 자 보세요. tradition이 명사입니다. 명사 다음에 ly가 붙으면 형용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전통적인 한국의 모자입니다. 여자들을 위한 여성용.
제 엘아이가 아닌데.
그래서 네?
엘아이가
I'm sorry. 에이엘이 붙으면요. 자, 에이엘이 붙으면 끝. 자, 그래서 it's usually worn on a wedding day 해서 그것은 뭐냐면 보통 입혀지는데요. 결혼식 날에 입혀져요. 자, 우리가 on이 요거는 특정한 날 앞에 쓰잖아요. 특정한 날 앞에. 그래서 결혼식에 보통 입혀져요. 자, 이때 it 같은 경우는 앞에는 쪽두리를 가리키기 때문에 대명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usually가 무슨 부사죠?
빈도
정도나 횟수를 나타내는 음, 빈도부사입니다. 자, 빈도부사의 위치는 뭐가 된다 그랬죠? 조디, 피디, 일 앞. 그래서 비동사 뒤에 왔다고요. Really?
조디 피디 그 조디 이거
조동사 뒤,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음. 자, 그렇게 되고요. Really? Is it okay to try it on too? 자, 여기도 중요한 표현이 하나 나왔어요. 자, try on은 이어 동사라고 합니다. 두세 개의 단어가 하나의 동사가 되는 거, 이어 동사입니다.
이어 동사에서 중요한 것은 자, 우리가 명사 같은 경우는 그 쪽돌이잖아요. 쪽돌이가 나올 경우는 요 가운데랑 요 끝에 올 수 있어요. 이게 분리가 되거든요, 부사는. 그래서 여기 올 수도 있고 여기도 올 수 있는데 대명사가 오는 경우는 반드시 여기 가운데만 써요. 자, 이건 중학교 때도 시험 나오기도 하고 고등학교 때도 시험 나와요. 광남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번 일 학기 때 나왔거든요. 이어 동사가 예를 들어 여기 여기 끝에 try on it 이렇게 나와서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틀렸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too 같은 경우에는 또한 역시 이 표현이잖아요. 자, 또한 역시 이 표현의 요거는 긍정문일 때와 부정문일 때가 달라요. 그래서 긍정문일 때는 지금처럼 뭘 쓴다? too를 쓰고요. 부정문일 때는 뭘 쓴다? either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이거 좀 입어봐도 될, 써봐도 될까요? 그랬더니 I'm sorry, but it's for display. 안 돼요. 그건 전시용이에요. Trying it on is not allowed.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동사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자리는 주어 자리. 자, 주어 자리 쓰인 ing는 뭐라고요? 동명사. 그렇죠. 그 다음에 이어 동사는 대명사를 반드시 어디 있습니다. 가운데만 써요. 그것을 시도하는 것은, 써보는 것은 허락되지 않아요. Oh, then I'll just try on this 한복. 그러면 내가 이 한복만 입어볼게요. 그러니까 한복만 입어보게 된 쪽돌이는 못 쓰는 자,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아, 너무 많아요, 선생님 이거. 이십 장 남았어요.